아따, 날씨 덥다 더워. 아우 더워. 에어컨? 와우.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. 발품 굴착기 장부장입니다. 오늘 4월 25일이고요. 저희 여기 있는 위치가 경북 고령인데요. 대구하고 인접한 도시라서 여름에 매우 덥습니다. 현재 온도가 27도입니다. 27도. 네, 4월에 27도가 웬 말입니까? 이거 너무 날씨가 요즘 지구가 뜨거운 게 몸으로 체감이 되는데요. 그래서 오늘 새로 입고된 장비, 에어컨이 되는 미니 굴삭기 한 대 준비했습니다. 네. 이 장비는 코벨코 SK35 2022년식이고요. 가동시간은 2400시간, 가격은 3,750만원이고요. 제가 알기로, 제가 인터넷에서 오늘 찾아본 결과 22년식 캐빈 모델 중에 이 장비가 최저가 라는 거 확인했습니다. 예. 그래서 가격은 3,750만원이 현재 최저가고요. 에어컨 히터 잘 되고, 지금 이제 여름이 다가오죠. 예, 이런 여름 날씨에 딱 쓰기 좋은 미니 굴삭기, 예, 캐빈 모델입니다. 자, 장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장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 캐빈 모델이 생소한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쉽게 생각하면, 이 몸체는 3호 기존의 코벨코 캐노피 형태의 3호 장비하고 똑같고요. 거기에 탑을 올린 거예요. 네. 밑에 하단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탑만 올라가서 에어컨하고 히터 기능이 추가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요즘은 뭐 캐빈 인기가 많죠. 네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창문을 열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뒤쪽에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시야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360도 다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캐노피는 다 이제 시야가 다 튀어 있잖아요. 하지만 캐빈은 이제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작업할 때 시야가 보여야 뭐 사고가 안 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360도 다 유리로 되어 있고, 전면 유리도 탈부착이, 유리가 열리고, 이쪽 유리도 앞쪽 유리도 열리고 뒤쪽에 이 유리도 열립니다. 예, 창문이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연식 22년식인 만큼 뭐 장비 상태는 뭐 말할 거 없겠죠. 예, 제가 오늘 시운전은 생략할 건데요. 자, 전반적인 상태만 봐볼게요. 버켓은 3종, 3종이고, 3열 블레이드 뭐 깨끗합니다. 그리고 원붐 샤우더 A급이죠, A급. 네, 실린더 보호 커버도 잘 달려있고, 투붐도 마찬가지고, 버켓 실린더도 네, 상태 괜찮습니다. 뭐 라이트는 이렇게 붐대 라이트가 이렇게 달려있고, 또 전면 상단에 라이트도 추가로 달아 놓으셨어요. 이 캐빈은 이 출입문 유리, 이 유리가 상당히 비쌉니다. 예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라운드 형태로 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유리가 만약에 깨지거나 파손되면 비용이 꽤나 많이 나오는데, 지금 이 장비는 뭐 깨끗합니다. 네, 유리하고 이런 부분도 전혀 뭐 금가거나 이런 유리창이 하나도 없어요. 탑 상단도 뭐 특별하게 뭐 더러운 부분도 없고, 오늘 차가 들어왔어요. 제가 들어오자마자 지금 그냥 바로 촬영하는 건데요. 에어컨 여기 히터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, 1단부터 3단까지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요. 의자하고 뭐 전반적인 상태 너무 좋습니다, 장비. 예. 가동 시간은 이제 이렇게 2440시간이네요. 그리고 이제 이 캐빈 모델들은 이런 탑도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올라가서, 예, 탑이 뭐 찌그러진 게 있는지, 뭐 녹이 슬어서 갈라진 부분이 있는지, 예, 일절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그리고 엔진룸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냥 먼지만 쌓여있지 연식이 좋아서 뭐 누유나 뭐 특이점 없습니다. 예. 그리고 전 차주분이 이거 22년이면 2년을 사용했는데, 이 원머리 쪽 보면 이쪽이 보통 다 긁혀 있는데 거의 긁힌 자국도 별로 없어요. 예. 애지중지하게 장비 쓰셨다고 저한테 누차 얘기하셨고, 이렇게 콕 찍힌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뭐 간단하게 작업이 가능해요, 저희가.
자, 뭐 올 여름에 쓰기 좋은 장비 SK35 캐빈이고요. 유독 올 여름 더 덥답니다. 예, 역대급으로 더위가 온다고 제가 뉴스를 봤던 것 같은데요. 더위에 지치신 분들이나 또 겨울에 또 사용하기 좋으니까, 히터가 있어서 겨울에 사용하기 좋으니까 이런 편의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장비가 이 장비 외에도 장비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이 장비 아니더라도 필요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 우리 발품굴착기 TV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. 감사합니다.